부임하시고 첫 설교하시는데 어, 워낙 뭐 부목사라서 오래 생활을 하시고 담임으로 나가도 손색이 없을 만큼 훌륭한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 와서 정말 마지막 같은 그런 심정으로 사역하실 텐데 오늘 말씀도 귀하게 준비를 해서 올라오셨습니다. 우리 나오실 때 우리 크게 박수치며 할렐루야 하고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시작. 잠깐만요. 기왕에 하실 거면, 예? 잘생겼다 누굽니까? 잘생겼다. 예. 제가 올 때는 그런 말 한 말씀도 안 하시더니 우리 다시 한번 크게 한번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우, 태어나서 이런 <laughs> 이런 환영은 처음 받아보는 것 같아서, 아, 원래 경상도 남자 이런 게 쑥스러워하거든요. <laughs> 아유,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 새해가 밝았습니다. 행복하시죠? 네. 올해는 더욱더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힘을 내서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들을 또 마음껏 받아 누리시는 주인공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이 자리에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유를 모르겠지요. <laughs> 왜냐하면 이 자리는 우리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소중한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서 우리가 살아나기 때문에 이 자리를 목숨 걸고 지키셔야 됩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로하시고 또 힘주시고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부어주시기 때문에 어떠한 자리보다 목숨 걸고 우리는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왜 살아나야 할까요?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우리는 살아나야 돼요. 죽은 사람이 아니라 산 사람으로 우리는 예, 살아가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던 이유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역하시면서 살아가셨던 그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하나 그겁니다. 살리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나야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살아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살아내어야 수많은 영혼들을 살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주시는 은혜 가운데서 살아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소중하고 귀한 자리라는 것입니다.
그러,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면 생각의 변화가 일어나야 합니다. 생각의 변화가 일어나야 하고 우리의 시선이 바뀌어야 합니다. 여러분, 시선이 바뀌지 않고 생각이 바뀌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귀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그 귀한 사명을 감당해내기에 부족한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시선이 변화됨으로 멋지게 살아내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아멘. 듣기만 해도 행복한 약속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뭘 주신다고 하셨습니까? 이 이야기를 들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보이는 단어가 뭘까요? 땅이죠. 네. 이 이야기를 들을 때 가장 먼저 들리는 내 귀에 네, 들어오는 단어가 뭘까요? 땅이라는 겁니다. 네. 예를 들어서 제가 저희 집 아이들한테 아빠가 뭘 사줄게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아이들이 좋아할까요? 안 좋아할까요? 좋아하죠. 아빠를 좋아할까요? 내가 받을 걸 좋아할까요? 당연하죠. 아빠는 보이지 않습니다. 아빠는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받을 그 내용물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자기들 뇌리에 박힙니다. 여러분, 대부분 사람들이 똑같다는 거죠. 저는 달라요. 목사님, 저는 그런 사람, 대부분의 사람들과 다릅니다라고 말씀하고 싶으실 분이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죄송하지만 대부분 다 똑같다라는 거죠. 여러분, 요즘 같은 시대에 누가 땅을 주겠다고 땅 문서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 이름으로, 여러분들 명의로, 예, 아무 조건 없이, 아무 이유, 이유 없이, 대가 없이 그냥 가지라고, 예, 땅 문서를 가지고 왔어요. 안 받으실 분? <laughs> 예, 안 받는 게 이상하죠. 저도 받을 것 같아요. 예. 생각만 해도 막 심장이 뛰시죠. 예, 지금 다들 화색이, 예, 돌고 있습니다. 네. 네. 생각만 해도, 듣기만 해도 기분 좋은, 예, 이야기라는 것이죠. 여러분, 땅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곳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땅을 딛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죠. 땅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살아갑니다. 땅이 있기 때문에 건물을 지어 올리죠. 이 땅이 있기 때문에 삶의 터전이 허락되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땅이 얼마나 안전하냐면 제가 이 땅에서 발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제가 무서워할까요? 안 무서워할까요?
저는 고소공포증이 있습니다. 예, 겁이 없는 것처럼 생겼죠. 예, 유일하게 고소공포증이 있어요. 저는 이 땅에서 제 두 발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예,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곳 중에 하나가 놀이공원입니다. 저희 아이들하고 절대 놀이공원을 가지 않습니다. 예. 이 땅이 우리에게 있어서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 땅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죠. 근데 더군다나 감사한 건 뭐냐면 아브라함 혼자만 그 은혜를 누리는 게 아니라 너의 자손들에게까지 내가 약속하고 너희 자손들까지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지금 아브라함이 밟고 있는 그 땅, 아브라함이 바라보고 있는 그 땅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라는 귀한 약속을 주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이 이걸까요? 하나님께서 땅을 주셨고 그 땅을 누리면서 행복하게 잘 먹고 잘 살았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를 보면서 하나님 저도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이것이 이 말씀의 핵심일까요? 아니죠. 여러분, 그렇다고 돌아가시면서 하루 종일 땅 생각만 하시면 안 됩니다. 아, 어디 땅을 좀 보러 갈까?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귀한 약속의 말씀들을 볼 때에 이러한 부분들만 보시면 안 됩니다. 이런 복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에만 초점을 두시고 마음을 빼앗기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때 중요한 건 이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잘 되는 일, 좋은 일, 나에게 어떤 귀한 복이 떨어질까 거기에만 주목하고 살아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변 사람들을 보면서 부러워합니다. 누구는 이것도 받았다 하더라. 누구는 잘 됐다 하더라. 누구는 기도하더니 응답 받았다 하더라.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었다고 하더라. 부러워하면서 배 아파하죠. 그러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도 잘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저도 땅 좀 주십시오. 저도 돈 좀 주십시오. 계속 이러한 내용만 가지고 기도한다는 거죠. 여러분, 대표적으로 복의 이야기를 할 때 신명기 이십팔 장 내용을 보게 됩니다. 이십팔 장에 보시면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 라는 복을 예, 말씀을 하시면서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고 내 몸의 자녀와 내 토지의 소산과 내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어마어마하게 축복의 메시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이 받아 누릴 수 있는 웬만한 복이란 복은 다 언급하고 계십니다. 사람들이 이 내용을 볼 때 어떻겠습니까? 내가 누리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이 약속의 말씀을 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십시오. 하나님, 제가 이 복의 주인공이 되게 해 주십시오. 제가 손대는 것마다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계속해서 이런 내용으로 기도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런 기도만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물론 기도 중요하죠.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렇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새로운 부목사가 기도하지 말라더라, 이런 이상하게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 기도를 하기 이전에 먼저 우리가 해야 될 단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생각과 시선이 바뀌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먼저 해야 될까요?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아야 되고 어떻게 어디에 관심을 두고 초점을 맞추며 기도하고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언약의 말씀 이후의 내용을 보셔야 됩니다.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아브라함이 한 행동을 주목하십시오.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주목해 보시고 심령 속 깊이 새기시고 또 새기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시면서 어떤 복을 받았는지는 잊어버리십시오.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셨는지는 어, 머리에서 지워버리십시오. 그리고 성경을 한번 보십시오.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아멘. 무엇을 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제단을 쌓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모두가 평생 잊지 않고 기억해야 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맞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맞다면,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그 복을 받아 누리는 주인공이 되고 싶다면 이것을 먼저 기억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내 주변에서 복받은 사람을 보면서 부러워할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도대체 어떻게 했길래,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갔길래 하나님께서 그 복을 주셨는지를 기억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았을까요? 그것을 보셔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복받는 사람은 복받을 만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심지 않고 거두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무도 없습니다. 농부가 봄에 씨앗을 심지 않고 추수 때가 되어서 거두기를 바랄 수가 있겠습니까? 없죠. 바라는 것이 이상하죠. 여러분, 기도하지 않고 응답을 바란다는 건 어리석은 것입니다. 학생이 공부하지 않고 성적이 오르기를 바란다는 건 미련한 것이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이삭을 바치라고 명령하셨을 때 고민은 했겠죠. 불순종하고 싶었겠죠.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 말씀에 불순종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을 수 있, 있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했습니까? 바쳤지 않습니까? 바치려고 결박을 해서 제단 위에 이삭을 눕혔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그 약속의 말씀에만 집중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말씀에만 마음을 두고 있지 않습니다. 그 축복의 말씀에만 심취해서 기분이 좋아서 들떠 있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과연 어떤 땅일까? 평수가 얼마나 클까? 얼마나 좋은 땅일까? 이런 생각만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아, 이제 나도 땅 부자가 될 수 있겠구나. 이제 먹고 사는 문제가 이제 해결되었구나. 여기에만 관심을 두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받자마자 그가 바로 한 행동은 무엇이냐면 그 자리에서 제단을 쌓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제단을 쌓았다라는 건 어떤 의미냐면 마치 전쟁에서 승리한 자들이 이 땅은 우리, 우리의 땅이라고 예, 선포하면서 그 땅에 깃발을 꽂는 행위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 땅은 우리의 영토라는 거죠. 아무도 넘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행위와 같은 것이죠. 내가 밟고 있는 모든 땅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았다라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지를 드러내고 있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 앞에서, 온 세계 앞에서 제단을 쌓음으로 내가 누구인지 나의 영적 정, 정체성을 깨달았고 그걸 드러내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당당하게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라는 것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내야 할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복을 주실까? 돈이 필요한데, 건강이 필요한데, 땅이 필요한데, 이게 아니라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이 먼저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것이 먼저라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복을 구하는 것이 그 다음 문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올해 새해가 시작되어서 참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을 겁니다. 꼭 응답되어야 될 문제들이 있을 겁니다. 건강의 문제든 재정의 문제든 내 자녀의 문제든 내 사업의 문제든 우리 교회를 위해서든 우리 국가 나라와 미, 민족을 위해서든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응답들, 그 모든 복들은 두 번째 문제라는 것이죠. 두 번째라는 건 뭐냐면 첫 번째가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를 하기 전에, 구하기 전에, 받기 전에 먼저 취해야 할 행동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제단을 쌓는 일과 동시에 팔 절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첫 번째입니다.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것, 하나님을 찾는 것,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 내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인정하는 것, 그것이 첫 번째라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신명기 이십팔 장 말씀을 어, 말씀드렸습니다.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어마어마한 하나님께서 복의 내용을 말씀하셨는데 그것이 중요하지 않고 그 내용을 말씀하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 그 내용을 잊어버리고 복의 내용에만 관심을 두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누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그 복의 메시지 이전에 가장 먼저 우리에게 들려주셨던 말씀이 무엇이냐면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을 마음에 새기셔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의 관심은 여기에 있지 않고 복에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분명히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언젠가는 때가 되면 성취하신다라는 거죠. 거짓이 아닙니다. 그러나 가장 먼저 내가 거기에 주인공이 되기 위해 필요한 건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지켜 행한다는 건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내가 그분께 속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먼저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을 볼 때 뭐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 부르면 되지, 그게 뭐 어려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브라함이 보여주시는, 보여주고 있는 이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이 행동은 결코 가벼운 일이거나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목숨 걸고 제단을 쌓고 있고 목숨 걸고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고 있는 그 한 사람의 믿음의 결단이자 고백이자 선포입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온 세상에 선포하는 행위라는 것이죠. 나는 하나님을 위해 목숨 걸었습니다. 나의 전 인생을 하나님을 위해 걸었습니다. 살겠습니다. 하나님만을 위해 살 것이고 하나님만을 위해 죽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거는 경, 정말로 어려운 결단이라는 것입니다. 마치 사도 바울이 자신이 가졌던 인간적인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향하여서, 푯대를 향하여서 달려갔던 그 믿음의 행동인 것과 같은 것이죠. 여러분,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믿음으로 순종하며 걸어갔던 사람입니다. 어떤 동네로 가는지, 그 동네에 어떤 사람이 살고 있는지 아브라함은 알 수 없었습니다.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기 때문에 걸어갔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들만 모여서 사는 동네일 수도 있죠. 그러나 그렇지 않은 마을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믿음이 없는, 우상을 섬기고 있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땅으로 갈 수도 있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그곳에서도 여전히 동일하게 변함없이 믿음으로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고 불렀다라는 것이죠. 오늘 아브라함은 한 곳에서만 베이스캠프처럼 제단을 쌓아놓고 다른 곳으로 이동했다가 다시 돌아와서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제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는 것입니다. 온 삶을 다하여서 인생을 다 걸고 목숨을 걸고 내가 살아가고 있는, 내가 걸어가고 있는, 내가 발을 딛고 있는 이 땅은 하나님의 땅입니다라고 고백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죽을 수도 있는, 죽음의 위협이 있는 행동입니다. 내가 제단을 쌓음으로 인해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함으로 인해서 누군가가 나를 해하거나 그의 목숨을 빼앗아갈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거기에 전혀 흔들리지 않고 아브라함은 죽이면 죽으리라는 그런 믿음으로 그 땅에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믿음의 모습을 보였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얼마나 긴장이 됐겠습니까? 제단을 쌓으면서도 주변 눈치를 살피는 거예요. 주변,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오고 있는지, 누가 나를 공격하러 오고 있는 건 사람은 없는지 계속 경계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의 마음은 오직 하나님께만 머물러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쉽게 예를 들어 보면 동화사나 저기 갓바위에 가셔서 혼자 예배 드리실 수가 있겠습니까? 네. 신천지가 모여있는 그 모임 가운데 몇만 명이 모여있는 그 가운데 홀로 가서 하나님 한 분만을 위해서 예배하고 선포하며 너희들이 믿는 것은 거짓이라고 선포하실 수가 있으시겠어요? 없으실걸요. 여기서는 당당하게 우리가 믿음으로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고백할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여기서는 예배 드리는 게 큰 문제가 없습니다. 눈물을 흘리든 무릎을 꿇고 기도하든 손을 들고 찬양하든 기뻐 뛰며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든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아무런 어려움이 없습니다. 왜요? 우리는 다 한마음 한뜻으로 한 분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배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 같은 동역자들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과 같이 우상을 섬기고 있는 그 땅에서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것, 그건 정말 어려운 믿음의 선포입니다. 아브라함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나의 육신은, 육신의 목숨은 빼앗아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영혼을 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따르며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고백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과 평안과 하나님이라는 울타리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걸 기억하십시오. 아브라함은 한 곳에서만 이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조금 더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는 곳곳마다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사람들을 눈을 피해가면서 예배드리지 않는 척 눈속임하면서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당당하게 드러내놓고 어떤 시험과 문제와 그 어려움이 나를 위협하든 굴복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타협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어떤 자리에 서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 삶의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가정과 일터와 사업터, 내가 만나는 크고 작은 수많은 공동체들이 있을 겁니다. 대부분 믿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자리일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는 공동체일 수도 있습니다. 광야 한가운데 나 혼자 서 있는 것 같은 아무런 울타리 없이 나를 보호하고 나를 막아줄 그 어떤 한 사람도 없는 사막과 같은 곳에 두려움으로 외로움으로 서 계실 수도 있습니다.
제단을 쌓기는커녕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기조차 어려운 자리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을 믿는 자녀라는 걸 드러내기에 너무나도 눈치 보이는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괜히 밝혔다가 부당한 대우를 받고 억울한 일을 당하고 외면당하고 왕따 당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사람들이 나를 비웃을 수도 있습니다. 내 자존심이 짓밟히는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정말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일까요? 자존심 상하는 일이죠. 정말 다른 것 다 포기해도 이거 하나만큼은 포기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존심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드러내기 위해서, 내가 믿음의 사람임을 선포하면서 내 자존심이 짓밟히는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내 주변 사람들이 떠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한 곳에서, 그러한 공동체 가운데서 여러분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잘 되고 싶죠. 기도하면 응답받고 싶죠. 건강을 회복하고 싶고 많은 물질을 얻고 싶고 바라는 건 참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 전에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모습을, 믿음의 고백을, 믿음의 삶을 살아내는 것이 먼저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늘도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서 땅을 유업으로 받았구나, 정말 큰 부자가 되었구나, 이게 중요하고 이 말씀의 핵심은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어떻게 아브라함이 그 은혜의 주인공이 될 수 있었느냐, 그것이 우리가 바라보아야 될, 우리의 심령에 깊이 새겨야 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네. 그것을 기억하셔야 되고 그것을 붙드셔야 됩니다. 나의 영적인 정체성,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 여러분, 우리는 내가 누구인지를 잘 드러냅니다. 소개할 때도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환경에서 살았는지, 어떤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는지, 누리고 있는지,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내 이름만 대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나를 따르는지, 내 육신의 소개는 너무나도 잘 하고 있습니다. 정말 세상적으로 내가 어떤 사람인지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보다 더욱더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여러분, 나의 영적인 정체성을 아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영적 정체성을 알았습니다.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을 수 있었다는 것이죠. 우상을 섬기는 그 사람들 틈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제단을 쌓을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기억해야 될 첫 번째라는 것입니다. 다른 것에 목숨 걸지 마시고 하나님께 목숨 거시고 이 예배 자리에 목숨 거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에 목숨을 거심으로 우리에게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허락해 주셨는데 이 새해 가운데 많은 은혜들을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시면서 동시에 누려가시는 모든 우리 동부제일교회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사람인지를 분명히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알 때 하나님을 위해 살 수 있고, 그것을 알 때 제대로 살아갈 수 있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아는 영적인 정체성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 기억하며 주시는 귀한 은혜들을 누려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복을 받아 누리고자 거기에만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내가 복을 받을 만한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귀한 삶을 살아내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